즐거운 직장이다, 좋은 직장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일을 했었는데, 왜 뭐 필요해?
아니, 저거 집에 하자고 했는데 나 너무 졸려.
어, 자, 자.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laughs> 진짜 오랜만에 찍는 캐행덕 영상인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제가 얼마 전에 그 가즈먼 영상을 만들면서 로이 할러데이 얘기를 조금 했는데, 사실요 편집을 많이 해서 그렇지 본 영상에 보면은 제가 로이 할러데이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합니다. 중간에 대본을 이탈해서 혼자 로이 할러데이에 빠져갖고 나중에 편집을 하면서 보는데 로이 할러데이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이제 편집을 많이 했습니다. 로이 할러데이 이야기를 편집을 많이 하고, 왜냐면 가스먼이 주인공이어야 되는데 주구장창 로이 할러데이 이야기만 하니까요. 저는 어떤 기분이었냐면 로이 할러데이 팬으로서 로이 할러데이 팬인 선수를 만나니까 너무 반가운 거예요. 그게 이제 자꾸 사이드 트랙으로 빠졌는데, 오늘은 그래서 그날 못한, 그리고 그날 편집해서 다 쳐낸 로이 할러데이 이야기를 조금은 편한 채널인 캐행덕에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로저센터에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됐을 때 처음에는 오 층, 그 다음에 이제 이 층에서 주로 근무를 했는데, 나중에 또 따로 얘기를 하겠지만 애틀란타가 원정을 오면서 제가 클럽하우스로 내려가게 됐어요. 클럽하우스에 내려가서 처음에 이제 원정팀 클럽하우스에서 일을 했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저의 주 업무가 뭐냐면, 사실 그 구장 클럽하우스 있잖아요. 원정 홈 클럽하우스에는 오래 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알바고서 오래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근무 환경도 좋고 구단 입장에서도 선수들을 알아봐야 되고 선수단 관계자들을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매년 계속 교체하고 아니면 로테이션으로 돌리는 것보다는 거기 있던 사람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그다지 막 디테일한 지령이 내려가지 않아도 알아보고 이제 통과시킬 사람 통과시키고 거를 사람 거르고 그러니까요. 저의 역할은 뭐였냐면 휴식을 주는 거였어요. 캐나다 같은 경우 이제 다섯 시간 이상 근무를 하게 되면 삼십 분 이상 브레이크 타임이 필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분들이 이제 시작하고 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출근을 해서 돌아다니면서 주요 포인트마다 돌아다니면서 삼십 분씩 휴식을 주면서 이제 바꾸는 거였어요. 예를 들면 원정팀 불펜에 가서 거기 이제 두 분이 일하시는데 그분들에게 첫 번째 분에게 삼십 분 휴식을 주면 이제 첫 번째 분이 삼십 분 브레이크 타임을 가고, 그분이 오시면 두 번째 분이 삼십 분 브레이크 타임을 가고, 그럼 저는 이제 한 시간 동안 거기 있는 거죠. 두 명이 번갈아 가면서 브레이크 타임을 할 동안. 그렇게 하면은 외야 불펜, 원정팀 불펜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고 원정팀 클럽하우스로 이동을 해서 원정팀 클럽하우스에는 입구 지키는 분이 있고요. 안에 또 있고 해서 한 세 명이 근무를 합니다. 보통 두 명, 세 명이 근무를 하는데 거기 또 브레이크 타임을 주고, 그러고 나면 홈팀 클럽하우스에 가서 홈팀 클럽하우스에 있는 분들 브레이크 타임을 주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제 제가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근무가 끝나게 됐는데, 홈팀에 가는 걸 좋아했죠. 저는 토론토에 살고 토론토 팬이니까. 제가 홈팀 클럽하우스에 가서 일을 할 때 가장 먼저 저한테 말을 건 메이저리그 선수, 제가 태어나서 제일 처음 대화를 해본 메이저리그 선수는 에론 힐입니다. 뭐 사실 이거는 대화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냥 에론 힐이 와가지고 뭐 Hi, how are you 이러는 건데, 에론 힐 같은 경우는 붙임성이 굉장히 좋았어요. 붙임성도 굉장히 좋고 많이 벗고 다니고. <laughs> 그리고 나서 로이 할러데이의 목소리를 언제 처음 들었냐면, 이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제가 클럽하우스 뒷문에서 근무를 할 때였어요. 클럽하우스 뒷문 쪽에도 이제 한 명씩 근무를 하면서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데, 클럽하우스 뒷문은 지금은 많이 구조가 바뀌었지만 그 당시에는 클럽하우스 뒷문을 왜 자주 이용했냐면, 뒷문으로 나가면은 실내 타격 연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전에 많은 타자들이 그 뒷문을 이용해서 타격 연습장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거기 이제 한 명이 근무를 해야 됐어요. 그날은 아마 로이 할러데이 선발 경기였을 거예요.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고 저는 클럽하우스 뒷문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경기 전에 많이 왔다 갔다 하지 경기가 시작되거나 끝난 다음에는 특별히 왔다 갔다 하진 않아요. 가끔 경기가 끝난 다음에 클럽하우스 뒷문이 선수들 가족이 있는 구역이랑 가까워서 선수들이 이제 옷을 다 갈아입고 클럽하우스 뒷문으로 나오는 경우는 있긴 합니다. 빌드업이 정말 길었는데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클럽하우스 뒷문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로이 할러데이 가족이 이제 온 거예요. 거기서 근무를 하다 보면 얼굴만 보면 이제 누구 가족인지는 다 알죠. 로이 할러데이 가족이 왔고 이제 큰아들, 작은아들이 왔는데, 작은 아들이었어요. 작은 아들. 작은 아들이 그 복도가 굉장히 넓거든요. 클럽하우스 앞 복도가 굉장히 넓어요. 토론토만 그런 게 아니고 야구장 복도가 다 넓어요. 왜냐면은 그 복도로 또 카트 타고 뭐 무거운 것도 옮기고 막 옮겨야 되기 때문에 카트가 한 두 대 지나갈 수 있는 그런 통로 넓이가 됩니다. 거기서 이제 아버지를 기다리면서, 로이 할러데이를 기다리면서 장난감 야구 배트 있죠. 애들이 쓰는 거 이렇게 약간 푹신푹신한 거, 그거랑 장난감 스펀지 공을 가지고 막 놀았어요. 놀아, 놀다가 형이랑 또 캐치볼도 하고 그걸 치고받고 놀다가 이제 둘째가 친 공이 저한테 맞았어요. 이게 잘 쳐갖고 저한테 바로 다이렉트로 날라와서 맞았는데, 이제 둘째가 어리다 보니까 그걸 이제 가만히 쳐다만 보고 있었고, 로이 할러데이 부인이 그걸 보고 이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 그 찰나에 로이 할러데이가 이제 클럽하우스에서 나왔어요. 가족이랑 같이 퇴근을 하려고. 그러고 나서 제 주위에 이제 아들 둘하고 부인이 있는 걸 보니까 자초지종 설명을 듣더니 저한테 와서 로이 할러데이가 미안하다, 어, 사과한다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laughs> 팬이잖아요. 팬인데 이거를 대화라고 할 수는 없죠. 예, 제가 그냥 대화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제가 뭐 말을 해서 말을 주고받은 게 아니고 그냥 일방적으로 로이 할러데이가 저한테 와서 아들이 장난을 치다가 네가 아들이 장난친 공에 맞았으니까 미안하다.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대화를 한 거잖아요. 예, 대화를 한 거예요. 주고받았고. 그 이후로는 더 깊게 로이 할러데이한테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토론토로 이민을 갔을 때는 첫 일 년, 이 년은 토론토 블루제이스한테 마음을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계속 애틀란타 팬으로 있었고 한국에서도 애틀란타 팬이었고 토론토로 와서도 애틀란타 팬인 거를 바꾸지 않았어요. 다만 안타까웠던 거는 토론토고 캐나다였기 때문에 애틀란타 중계방송을 별로 많이 볼 수가 없었습니다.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야구 경기는 당연히 토론토 경기였죠. 그런 점이 아쉬웠는데 이렇게 구장에서 일을 하고 로이 할러데이라는 선수를 만나게 되고 제 손을 붙잡고 토론토라는 팀의 팬으로 이끌어준 선수가 바로 로이 할러데이였습니다. 로이 할러데이는요, 굉장히 과묵합니다. 굉장히 과묵해요. 훈련할 때 보면은 말이 없어요. 뭐 말이 없죠. 다른 선수들도 훈련을 열심히 하면 말이 없는데 로이 할러데이는 그냥 경기 전, 경기 후 정말 말이 없이 과묵한 선수입니다. 그렇게 묵묵하게 자기 할 일만 계속하는 선수인데 어, 그것도 멋있었어요. 그것도 멋있었고 로이 할러데이는 토론토 팬들에게 정말로 소중한 존재였던 게 그 당시 토론토가 계속 플레이오프를 못 나가고 있었지만 다른 팀 팬들이 와서 토론토를 놀릴 때 원정이면 이제 오잖아요. 보스턴 팬들도 오고 양키스 팬들도 토론토에서 또 경기를 보기 위해 오는데 가끔 제가 이제 순찰을 돌거나 뭐 어떻게 하다 팬들하고 만날 경우가 생기면 엠에스지를 조금은 뿌렸지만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이제 제가 일 층 food concession에서 만났는데 양키스 팬들이 이제 토론토 팬들을 막 놀리는 거예요. 니네는 플레이오프도 못 가고 뭐 뭐. 근데 그날 선발이 로이 할러데이였어요. 그러니까 토론토 팬들은 그냥 여유롭게 받으면서 그래 뭐 니네는 플레이오프도 가고 좋은 팀이라서 좋겠다. 하지만 우리는 에이스 중에 에이스 로이 할러데이가 있다. 아, 그러면은 진짜로 진짜로 엠에스지를 조금 치긴 했지만 진짜로 보스턴 팬도 양키스 팬도 딱히 거기에 대해서는 반박을 못해요. 토론토 야구 못한다, 토론토에는 좋은 선수도 없다 막 그러고 놀리고 토론토는 뭐 전성기 다 보낸 퇴물이 간 팀이다 막 그래도 그래 하지만 우리한테는 로이 할러데이가 있다 그러면은 말문이 딱 막히는 거죠. 그러면은 좀 부심이 있는 거죠. 아, 우리 로이 할러데이 있는 팀의 그런 팀을 응원한다 이런 거죠. 아마 그래서 그 당시부터 제가 토론토 구단에서 일을 하기 시작한 바로 그 시점부터 저는 로이 할러데이 팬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리고 제가 곧 웹캠을 하나 사려고 하는데 웹캠을 사면 라이브도 더 자주 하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laughs> 불펜에서 투수들이 던지는 것들을 보고 놀란 선수가 세 명 있습니다. 놀란 선수가 세 명 있는데 로이 할러데이, 제이크 피비, 씨씨 사바시아예요. 그 공 세 개 다 일반인인 제가 봤을 때는 못 치겠더라고요. 아니, 오다가 확 빨라지는 거, 공이 막 이렇게 오는 거, 그리고 공이 오다가 슉 가라앉는 거. 아, 이거 뭐 어떻게 치지? 뭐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